저희 집에 가보면 저희 집에 입구에 들어가면 옆에 방이 하나 있고 안방은 저 안에 소속이 돼 있는데 저희 부부는 각방을 씁니다. 뭐 제가 오늘 여기서 얘기할게요. 맨날 그거 갖고 뭘 하는데 왜 각방을 쓰느냐. 우리 지한이 아버지도 각방 쓰시죠. 네. <laughs> 아니 이게 제가 오늘 오해를 풀어드리려고요. 이거 오해를 이제 여기서 끝나면 이제 정규사님하고 저는 이제 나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아, 저 집은 문제가 있는가 보다. 왜 각방을 쓰냐면 제 같은 경우는 첫 번째요. 저희 아내가 잠버릇이 아주 좋습니다. 이 대각선 느끼는 기본이요. 잠을 바로 안 자요. 대각선으로 자, 대각선으로. 대각선 자기는 기본이고 또한 이런 많은 잠꼬대와 또 주무시다가 노래 부르는 간혹 있고 뭐 그런 것들이 큰 문제는 아니에요. 이제 이런 문제는 큰 문제가 아니고 사실은 애기들 때문에 애기들이 막, 막 난리를 칩니다. 저희 둘째, 첫째 같은 경우에는 새벽에 올라와서 제 머리 위에서 자요. 어, 머리 치아라고 땡기고 때리고 막 이러고 하니까 밤잠을 제대로 못 자게 되면 낮잠을 잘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게 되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뭐 이런 또, 또 이 극심한 온도 차가 좀 심해요. 저는 더워 죽겠는데 추워 죽겠다 해서 이러니까 극심한 온도 차와 여러 가지 요인으로 지금 방을 따로 거의 따로 쓰는데 모기가 들어와요. 항상 집에. 모기가 들어오면 우리가 유추하기로는 현관문에서 모기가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거 아니면 들어올 데가 없어. 근데 항상 밤마다 저를 뜯습니다. 최소한 여섯, 일곱 건을 물어요. 모기향을 꼽아놔도 안 돼요. 근데 제 애기 엄마 하는 얘기가 그래도 입구에 들어와서 모기들이 목사님 방부터 들어가서 포식을 하고 나와가지고 우리 방에는 모기가 있어도 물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것들이 배불리 먹어가지고 웬만하면 이제 안 문다. 그래서 그걸 칭찬해 주더라고요. 그, 그거 칭찬받았습니다. 모기한테 먼저 뜯겨줘서 고맙습니다. 칭찬합니다. 당신이 물려서 애기들이 안 물립니다. 라고 칭찬해 주는데 제가 왜 이게 꺼내냐면 이만큼이라도 좀 필요한 사람이 됩시다. 우리 곳곳에. 우리 교회에서도 막 저렇게 누워주니까 얼마나 좋아요. 어? 얼마나 긍정적으로 생각, 긍정적 앞으로 안 나오는 게 어딥니까? 좋아줘. 이렇게 안 불러주면 쟤는 또 이제 좀 있으면 우울해질 거예요. 또 주면 이제 우울해지고. 야, 정지환 앉아. 이렇게 말을 잘 들어요. 애들은요 이렇게 앉아 해도 꼴지도 않습니다. 제가 만약에 여러분 이름 불러가면서 앉아라 해보세요. 네가 뭔데 집에 가가지고 이 북 튀어나오고 나만 미워하니 어쩌니. 정지환, 정지환 바로 딱 앉아. 이렇게 해도 보세요. 네 대답하고 꼴지도 않아요. 하, 목사님 내 이름 불러주거나 이러지. 이다민 그만 먹어 이러고 막 이 티 나고 막 나만 미워하니 싫어하니 그리 되는데 여러분 목사는 여러분 안 싫어합니다. 아멘. 목사 여러분 싫어하기 시작하면 목사 안 해야죠.
그냥 뭐 목사 말합니까? 이 사람 싫고 저 사람 싫어 목사 안 하고 장사해야지. 그리고 싫은 사람 보면서 말할 겁니까? 그래서 여러분 혹이나 제가 뭐 똑바로 하세요 저래서 해도 아 목사님 내 싫어 죽겠는 것 같아 생각하지 마시고 그래도 이름이라도 한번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꼴지 마시고 그럴 수 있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나, 내 상대방을 위해서 모기 물려줄 수 있는 이 정신, 이 정도를 갖고야 성도 아니겠습니까? 교회를 위해서 내가 과연 무엇을 할 것인가? 모기 정도는 물려줄 수 있는 이 정신, 내 가정을 내가 내 가족을 위해서 많은 돈을 못 벌어주더라도 내가 피는 내가 아끼면서 죽는다. 누구에게? 모기에게. 너희들이 편하게 살아, 자라. 아빠가 다 뜯게 입고 방에서. 이런 것처럼 여러분 성도들도 하, 옆에 성도 예배 잘 드리게 하기 위해서, 예배 잘 드리기 위해서 내가 이렇게 헌신하겠다. 우리 교회의 헌신자들은 그런 마음으로 헌신하고 있는 줄 저는 믿습니다. 아멘. 자, 오늘은 제가 마태복음 말씀을 급하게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제가 꿈꾸던 교회상이 있습니다. 지금도. 지금도 있고 그 꿈꾸는 교회상을 만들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제가 몇 년 전에 성지순례를 가면서 베드로, 베드로, 뭐라 얘기해요? 백모로, 베드로 장모 교회, 교회라고 얘기해야 될까요? 베드로가 사역하고 있을 때, 예수님과 함께 다니고 있을 때 베드로의 장모가 병듭니다. 듭니다. <laughs> 성경에 있어요. 제가 진 얘기가 아니고 병듭니다, 장모가. 그래서 주님과 함께 찾아갑니다. 그 집에. 그 집 터 위에 교회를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이스라엘 가시면. 근데 그 교회가 어떤 모양이냐면 크지 않고 이렇게 동그란 극장처럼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극장처럼 이렇게 앞에가 이렇게 낮고 쫙 이렇게 조그만해요. 그걸 보면서 제가 꿈꿨던 교회는 뭐냐면, 아, 우리 교회도 이런 실이 하나 나중에 있으면 좋겠다. 그래서 목사가 앉고 집사님들 성도님들이 앉아서 일주일 동안 성경 읽었던 거 궁금한 것들 질문하고, 그럼 또 목사가 답해주고, 어떤 분위기인지 아시겠죠? 막 일방적으로 설교하고 막 자고 졸고 이런 게 아니라 다 동그랗게 둘러 앉아서 목사 여기 앉아있으면 동그랗게 앉아가지고 목사님 이번 주 이렇게 성경 봤는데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건가요? 이것은 무엇인가요? 이렇게 손들어 질문하면 내가 모르면 누구도 모른다. 내가 모르면 옆에 사람도 모릅니다. 그냥 확실합니다. 옆에 사람 아무도 모르니까 그렇게 서로 질문하고 질문하고 그런 교회를 많이 꿈꿔왔습니다. 그리고 그런 교회를 만들어 가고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렇게 만들어져 가고 있잖아요. 우리 점심 먹고 나면 다른 얘기 안 합니다. 하, 성경에서 얘기합니다. 안 믿어진다. 믿어라. 안 믿어진다. 고마 믿어라. <laughs> 막 그러고 있고, 이것은 이 얘기고 저것은 저 얘기고, 제가 저희 집사람보다 저희 애기 엄마보다 평소에 영아 집사람이 더 많은 얘기를 합니다.
희찬이 엄마가 별 얘기도 안 하는데 영아 집사님하고는 하루 종일 있는 기분이야. 하루 종일 같이 있는 기분이야. 비록 글자로 만나지만 항상 서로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성경에 대해서 얘기하니까 그냥 맨날 보고 있는 사람 같아요. 그래서 얘가 내가 누구하고 살지? 막 분명히 영아 집사님하고 한 얘기를 희찬이 엄마하고 얘기한 줄 알고 저 혼자 떠들고 있어요. 어, 니하고 한 거 아니고 내가 누구랑 얘기했지? 생각해보고 이 메시지를 보면 영아 집사님하고 다 했던 얘기예요. 자, 그에 대한 질문이 오늘 영아 집사님이 저에게 해준 질문 가운데 하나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일 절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왜 이 말씀을 주보에는 다르게 말씀 제가 선택했냐면 밥 먹을 때 이야기를 못 드렸어요. 분명히 우리 이야기하려고 앉았는데 다른 얘기로 세 가지고. 그리고 이 말씀을 다 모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이 우리에게 오늘 오전 말씀과도 어찌나 또 같고 아름답고 또 맞아지는지. 그래서 짧은 시간입니다. 저는 설교 오래 못하는 거 아시죠? 정 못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여름, 여름에 가가지고 집회 가가지고 한 네 시간 해보려고 지금. 지막 못하는 거 제가 뭐 강사 불러놓고 뭐 시간 오래 간다고 뭐라 하겠어요? 마음을 좀 단단히 먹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모르겠어요. 그때 분위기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시간이 저에게 이제 한 이십 분밖에 안 남았으니까 집중을 딱 해주시면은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성경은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입니다. 아멘. 이것이 잘못 흔들리면 한낱 역사 이야기입니다. 우리와 상관없는 얘기예요. 사실적으로 딱 말씀드리면 성경, 이 성경을 문학적으로 딱 말씀드리면 유대인이 유대인을 위해 쓴 책입니다. 특히 구약 성경은. 신약 성경은 좀 틀리죠. 신약 성경은 사실 유대인은 이거를 성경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유대인들에게는 신약이 있다 없다? 없습니다. 유대인은 지금도 구약 시대입니다. 왜냐하면 메시아가 자기네들에게 있어서는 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구약 성경을 엄밀히 따지면 유대인들이 유대인을 위해서 유대인에 의해서 쓰여진 책이 구약 성경입니다. 이것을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정확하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죠. 태초에 말씀이 계셨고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이 말씀이 지금도 운동력이 있어. 다 이, 이게 다 카마치는 겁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도 살아있어. 운동력이 있다. 움직인다는 거 운동력이 있다. 너의 골수까지 쪼개기에 부족하지 않는 것이 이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래서 이 말씀은 지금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살아있는 음성이다. 아멘. 그것을 우리가 믿고 들어야지만 말씀의 능력이에요. 그런데 들을 때 아하, 올 커닝이야. 그런 일이 있었구만. 아, 이 다윗 놈의 새끼만. 솔로몬의 자식이 똑바로 하든가 안 하고만. 이리 되면 이것은 한낱 우리가 학교에서 배우는 국어, 뭐 역사, 이런 문화 이런 것밖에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근데 특히 우리가 특별히 생각해야 될 것이, 물론 문학적으로 구분해보면 이것이 역사서고 이것이 예언서고 이것이 뭐 시가서고 이것이 뭐, 뭐 족장시대에 있은 일이고 이런 일이 되지만, 종합적으로 넓게 보면은 하나님께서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해서 주시는 하나님 하나님 그 자체다. 이렇게 말씀을 여기셔야 된다. 자, 오늘 우리가 지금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이거 한 장만 보시기 위해서도 사실은 여러 가지 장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것이 우리가 성경을 공부해야 된다. 교리 공부 아니에요. 오늘 우리 영양 집사님하고 식사하면서 그 얘기했어요. 영양 집사님 신앙생활 한 지 꽤 오래됐습니다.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새신자가 아닙니다. 여러분들하고 삐까삐까한 신앙의 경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청년 때부터 청년 때부터 예수님을 알아서 많은 공부를 하고 교제를 하고 나누고 청년 회장이었습니다. 무서웠어요. 산 증거 있잖아요. 저 뒤에 보세요. 저 미 엄마한테 물어보고 가, 미 엄마가 아니고 은서 엄마한테 물어보고 가시면 영아 집사님이 청년 회장일 때 얼마나 막강한 파워를 가지고 있었는가. 저 옆에 저 누굽니까? 저 하준이 엄마는 똥을 쌉니다. 무서워서. 막 영화 이러면 발발발발 떱니다. 이게 얼마나 이 그만한 존재 말 한마디에 막 딱딱딱딱딱딱 뭐 딱 막 딱딱딱 이리 되는 존재였어. 성경 공부 할래? 이런 사람 아닙니다. 야 해. 이러니 성경 공부하고 가. 이런 정도의 포스였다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성경 공부를 꾸준히 했습니다. 자기가 하라 하는데 자기가 어째서 안 할 수 있어요. 근데 그 성경 공부 방법이 이제 밥 먹을 때 얘기 나눴던 게 참 이게 성경 한 구절을 놔두고 또 거기에 대해서 얘기 나누고 또 나는 어떻게 살아왔는지 나누고 이것이 이렇게 성경 공부를 해왔다. 잘못된 성경 공부는 아닙니다. 이것이 우리가 얘기하는 쉽게 얘기하면 좀 어렵게 얘기할까요? 어렵게 얘기하면 큐티입니다. 큐티의 접근 방식이 이래요. 성경 구절을 한 구절 읽고 이 성경 구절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내가 되새기면서 오늘날 나에게 주는 음성은 메시지는 뭔가 한번 생각해 보면서 나는 오늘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다짐을 하는 게 큐티입니다. 그게 큐티입니다. 그런 공부를 쭉 해와, 해와, 해와가지고 성경에 대해서는 잘 알지 못한다. 당연한 일이에요. 자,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이 한 장을 해결하기 위해서도 여러 가지 장치가 있어야 됩니다. 첫 번째, 이스라엘의 결혼 문화를 먼저 알아야 됩니다. 지금 이거 결혼식 혼인잔치를 비유한 거거든요. 천국에는 이제 이렇게 이렇게 이런 자가 간다. 이거를 혼인잔치로 비유한 겁니다. 그 혼인잔치를 어떻게 하는지 이걸 우리나라하고 대비하면 끝장이 납니다. 절대로 해석이 안 됩니다. 우리나라 결혼식을 어떻게 합니까? 돈 주고 뷔페 물어 가는 거죠. 돈 좀 내놔고 양심 있는 사람 한 오만 원 내고 양심 없는 사람 이만 원 딱 내고 사이 식구 딱 먹고 가보잖아. 이게 본전도 안 돼 이거. 제 이거는 본전도 안 돼. 식구나 적게 오든가 우르르 데리고 와가지고 우리는 이런 결혼식입니다. 그리고 어때요? 앞에 입장하면 뒤에 다음 입장 기다리고 있잖아. 기억나요? 분명히 앞에 지금 결혼식 하고 있는데 뒤로 돌아보면 신랑 신부가 또 서 있어 뒤에. 이런 결혼식 문화고요. 우리가 옛날 조선시대 고려시대로 넘어가더라도 그냥 그렇게 한 반나절 정도 뭐 삼배 뭐 닭 막 뛰댕기고 막 닭 뭐 이런 정도인데 이스라엘의 결혼 문화는 보통 삼 일입니다.
요즘요. 요즘 보통 삼 일 정도 합니다. 옛날에는요, 일주일이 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초반에 나오는 혼인식장에 가셔서 물을 뭘로 만드셨다? 포도주로 만드셨다. 그것이 그렇게 이해해야 됩니다. 포도주 조금 준비했을까요? 아닙니다. 얼마나 준비해놨습니다. 그런데 이 포도주를 칠 일 동안 넘게 마시고 마시다 보니까 포도주가 없다는 거예요. 일주일 내내 포도주를 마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물을 꽉 차가지고 포도주로 막고 바꾼 다음에 그 사람들 하는 얘기, 이렇게 좋은 포도주를 어디다 숨겨놨다고 했느냐. 그게 아침에 먹고 저녁에 먹었다는 게 아니고 그 상태에서 그 포도주를 딱 먹어도 이렇게 맛있다는 거. 그래서 그 포도주가 보통 포도주가 아니다 라고 그렇게 이해가 된다는 겁니다. 자, 오늘 우리 본 말씀 중에서 키포인트, 우리 질문의 키포인트는 예복이었습니다. 예복. 도대체 이 예복이 무엇이길래 예복을 입지 않고 온 자를 내치는가? 이 질문이 키포인트의 질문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도 질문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질문이 목사를 키웁니다. 아, 진짜로. 저는 완벽한 목사가 아니고 아직 배울 것도 많이, 많은 사람이고 아직 목사도 많이 해야 됩니다. 최소한 삼십 년 넘게 해야 됩니다. 얼마나 지겹겠습니까? 맨날 했던 말도 하고 했던 말도 하고 했던 것도 보고 했던 것도 보면 생각을 해보세요. 삼십 년 동안 한다면 보통 지겨운 게 아니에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질문해 주시고 질문해 주시면 저도 질문 다 하시면 다는 모릅니다. 아직까지는 아는 질문만 나와서 다행이긴 하던데 다 모릅니다. 그러면 그 질문을 또 확인하기 위해서 저도 또 공부하고 또 성경 보고 또 노력하고 또 하면 서로가 발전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훌륭한 성도 밑에 훌륭한 목사가 나오고 훌륭한 목사 밑에 훌륭한 성도가 나온다는 거 꼭 기억할 수 있기를 주님으로 부탁드립니다. 성도가 비리비리 해갖고 바보 같으면 목사도 비리비리 해가지고 바보 되면 됩니다. 왜? 이 말해도 모르고 저 말해도 모르면 같이 모르다가 막 마치보시 뭐. 말 힘들게 할 겁니까? 네, 하, 성도들이 눈이 초롱초롱해가지고 아, 좀 이상한데 저 좀 아닌 것 같은데 막 이러고 막, 막 좀 궁금해하고 질문 쏟아져 나오고 막 이러면 제가 요즘에 막 일주일 동안 성경 보다 정신이 없습니다. 이사야서 질문 오지, 역대상 질문 오지, 막 열왕기상 오지, 마태복음, 요한복음 다 오지, 만약에 저도 막 다시 봐야 되고 막 골이 아픈데 너무너무 즐겁다는 거예요. 그게 제가 꿈꾸는 교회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도 성경 많이 보셔야겠죠. 그럼 우리가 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만한 크기의 동그란 이렇게 홀 같은 거 다 만들어 놓고 앉아서 성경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질문하고 또 알아가고 또 기쁨이 넘쳐나고 그걸 예배가, 예배가 즐겁잖아요. 이렇게 서, 이 서가지고 막 씨 혼자서 떠들고 막 아나 모르나 막 아멘 해라 아멘 안 하면 죽니 사니 막 이런 것보다 같이 앉아서 다 성경 나누고 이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성도들은 싫겠죠. 왜? 성경 안 보고 뭐 할 질문이 없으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가십니까? 그러니까 성경 많이 보시고 또 그 성경을 보시고 나야지 다른 것이 또 이해가 되고 또 설명이 가능합니다. 자, 오늘 보시면은 그겁니다. 임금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올새 위에 말씀 보시면 이렇습니다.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은데 그 임금이 사람을 보내어서 청한 사람들이 혼인잔치 오라 했는데 사람들이 안 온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안 와가지고 노하여 군대를 보내어 그의 살인한 자를 진멸하고 그 동네에 불사르고 난리가 납니다. 이거 오라 했는데 안 오고 막 사람 죽이고 막 이러니까 군대 보내서 막 다 죽이고 막 그래가지고 이제 막 길거리 나가서 네 거리, 이 네 거리가 또 그냥 우리가 말하는 이 사거리가 아니라는 겁니다. 좀 이 네 거리, 이 네 거리란 말은 그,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면 이 사거리인데 사람이 그만큼 왕래를 많이 하는 광장입니다. 광장. 이 시대는 지금 로마 시대에 그 압박을 받고 있던 그 시대입니다. 로마 문화가 무슨 문화입니까? 광장 문화입니다. 광장에 뭐가 피죠? 분수가 막 좀 그 게임도 좀 해보세요. 안 되면 이런 건설 게임이라도 막 이러면 분수가 흐르고 그 앞에서 쫙 사람이 가가지고 두루마기를 쫙 펼쳐가지고 들으라 이러면 사람들은 막 개떼처럼 모여갖고 안에 듣습니다. 빵집 사람들 모여갖고 듣고 막 내 철학이 이것이니 저것이니 막 이렇게 한다는 소크라테스가 별게 아닙니다. 그냥 광장에서 떠든 사람이 소크라테스예요. 그냥 잘 떠들어갖고 사람들이 모인 게 소크라테스입니다. 뭐 어려운 거 아니에요. 근데 그 광장이 나와가지고 사람들을 강권해라. 오라 오라 해갖고 채워놨는데 여기서 말도 안 되는 소리가 들어오죠. 자, 종, 십 절 종들이 길에 나가 약 악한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오니 혼인잔치에 손님들이 가득한지라. 임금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올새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자, 말이 안 되죠. 이건 이제 어불성설이고 모순입니다. 사람을 어떻게 데리고 왔는데 준비된 사람이 아니라 광장에 나가서 악한 사람이나 선한 사람이나 뚱뚱한 사람이나 날씬한 사람이나 많이 먹는 사람이나 조금밖에 못 먹는 사람이나 온갖 사람을 강, 그냥 씨를 데리고 왔는데 임금이 한술 더 뜨는 거예요. 뭐 예복 안 입은 사람을 내어 쫓더니 더 웃깁니다. 사환에게 말하되, 여기서 사환이라는 것은 그 우리말로 하면 내시죠. 내시. 임금 옆에서 임금을 돕는 사람들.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그 손발을 묶어, 손발을 이렇게 묶어가지고 어두운 데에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자, 뭐가 이해가 안 갑니까? 인간적으로.
내가 이 예식에 참여할래 했던 사람도 아니고 그냥 잘 가고 있었는데 오라 해갖고 갔는데 옷을 안 입었다고 손발을 묶더니 어두운 곳에 잡아 던지더니 이를 갈게 만들고 이런 경우가 어디 있냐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바는 바로 키포인트가 예복입니다. 예복. 이 예복이 어떤 것이 예복입니까? 예복. 예복이 의미하는 바는 잘 들으세요. 예복이 의미하는 바는 나의 것을 가려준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나의 것을 가려준다. 나의 것을 가리워준다. 이해하셨죠? 이 예복의 시초자가 누굽니까? 구약 성, 구약 성경에 보면 예복을 항상 입고 다니는 사람들이 바로 제사장들입니다. 제사장. 제가 오전 예배 때는 목사 가운 입습니다. 이게 목사의 예복입니다. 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나의 허물과 나의 죄와 나의 추악한 것들을 다 가리워 준다. 그래서 교회에 올 때는 어떻게 해라? 천국에 들어가는 자는 어떻게 갈 수 있다? 뭐 한 자? 이 예복을 입은 자들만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이 예복은 언제 준비되어, 언제 준비되어야 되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예복을 항상 입고 있어야 된다. 예복. 무슨 깨달아지십니까? 그러니까 이걸 단순한 그냥 이야기거리로, 이야기거리로 만들어버리면, 아, 길거리 있는 사람 잡아다가 갖다 놨으면 예복 입어야지. 근데 이것도 이제 해석하려면은 유대인의 문화로 또 가야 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거, 길 이렇게 가는데, 이렇게 가는데, 지원아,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안 오잖아요. 이게 유대인이에요. 자, 우리, 우리나라 사람들은 가다가, 아저씨 콜. 멋진 남자 있어. 어, 어, 미선이, 어, 그래요? 어디, 어디? 따라가는 게 한국 사람들입니다. 유대인은 와라. 이래서 바로 오는 게 아니고 집에 갑니다. 그리고 뭘 한다? 그 집에서 충분한 준비를 해서 가는 사람들이 유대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머릿속에, 그러니까 우리 문화로 생각하면 강권하에 태워내가지고 막 길거리 가는 사람 막 개그치면 묶어갖고 막 따라락 묶어서 온나 온나 온나라고 데리고 가는 게 아니고, 우리 임금에 이렇게 혼인 예식이 있으니까 오세요. 꼭 오세요. 그럼 유대인은 듣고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집에 가서 선물도 준비해야 됩니다. 유대인의, 유대인의 예법은 우리같이 간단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유대인에 관한 책을 읽어보면 유대인의 집에는 함부로 가는 게 아니랍니다. 왜요? 우리는 저희 집에 함부로 오십시오. 물 대접해 드립니다.
그런데 유대인은 집에 손님이 찾아오면 최소한 못해도 열두 첩 반상 정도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말로 치면. 그래서 유대인의 집에는 함부로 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해석하려도 이렇게 문화를 알아야 된다. 알아야 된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는 계속해서 배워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예복이 의미하는 바는 이제 우리가 이야기적으로 치자면은 억울한 것 수도 있는데 유대인의 문화의 이야기에서 쳐보면 억울한 게 하나도 아니다. 우리 머릿속의 생각은 길 가는 사람 잡아다가 앉혀놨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충분히 유대인은 자기 집에 돌아가서 자기 것을 준비해서 다시금 이 잔치에 온 사람들인데 어떻게 했다? 예복을 입지, 입고 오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첫 번째, 왕을 무시하는 행위입니다. 왕을 무시해요. 우리 결혼식, 결혼합니다. 결혼을 하는데 따뜻하게 딱 신고 다 찢어진 청바지 떡 입고 이, 이게 런닝군지 이게 난닝군지 알아볼 수 없는 행색으로 쭉 들어온다는 것은 그것은 상대방에 대한 예의가 아니라 아예 무시하는 격이에요. 그것처럼 지금 왕의 잔치인데 예복을 입지 않았다는 것은 왕을 무시하는 처사다. 그것 첫 번째, 그것을 의미한다는 겁니다. 두 번째, 유대인 사회에 있어서 선물을 준비하지 않고 준비하지 않는 것은 죄악으로 여기는 것이 문화입니다. 그래서 유대인은 집에 갈 때도 선물을 준비해야 되고 유대인은, 유대인도 집에 온 사람에 대해서 황급히 대우를 하는 것이 그들의 문화입니다. 그런데 아무런 준비 없이 갔다라는 것은 정말 있을 수도 없는 일이라는 겁니다. 자, 거기에 대해서 우리는 무엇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까? 바로 우리 오전 예배 때 함께 나누었던 예배에 대해서 온전한 마음과 기쁜 마음으로 왔느냐. 이 사람들은 길거리 가다가 온전한 마음과 기쁜 마음으로 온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실. 그래서 천국은 어떤 자가 갈 수 있다? 준비된 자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무엇으로 준비된 자? 예수 그리스도의 예복을 입은 자. 더 쉽게 얘기하면 나의 죄와 나의 허물과 나의 죄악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정결하게 감추어진 자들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예배하러 오실 때도 분명한 것은 우리는 예복을 입고 나와야 한다는 겁니다. 이 예복이 무엇입니까? 나 자신의 더러운 것을 다 버려버려야 돼요. 여러분 예배 나올 때도 철저히 준비해서 나오셔야 한다는 겁니다. 예물을 드림에 있어서도 이 예물의 금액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예물에 내 마음이 쏟아졌느냐 쏟아지지 않았느냐도 내가 한번 체크해 보아야 한다는 거예요.
지환이가 좀 더 커가지고 이제 아빠한테 백 원 얻고 아빠 호주머니에서 또 오백 원 빼고 엄마한테 또 이리 얻어가지고 하나님 앞에 삼백 원 딱 헌금해요. 하나님께서 정말 기쁘게 받으시겠죠. 그런데 우리 정집사님이 고추 대박이 나가지고 한 십억쯤 딱 벌었는데 하나님 thank you 돈 만 원 딱 던져버려요. 그러면 삼백 원과 만 원의 차이는 커요. 그런데도 하나님은 이 만 원은 즐거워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예복, 준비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천국은 어떤 자? 준비된 자. 어떤 자? 예복을 입은 자. 예복을 입지 않은 자는 분명히 오늘 말씀, 말씀하시기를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서 내던지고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들은 적더라는 것입니다. 교회에 모인 사람들은 많은데 청함을 받아가지고 교회 예배 시간에 앉아있는 사람들은 많은데 예복을 입고 정확하게 택함 받은 백성들은 적다는 것입니다. 제가 간절히 간절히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리는 것은 우리는 청함 받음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택함 받은 백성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항상 예복을 준비하십시오. 그리고 정성을 다하십시오. 기쁨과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십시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이 아름다운 혼인잔치에 함께 할 수 있을 것임을 믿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할 얘기는 엄청납니다. 이제 혼인잔치도 솔직히 더 얘기해야 돼요. 혼인잔치. 왜 잔치 많잖아요. 혼인잔치, 돌잔치, 뭐 백일잔치, 환갑잔치 많은데 왜 예수님이 혼인잔치를 했을까? 이거부터 해가지고 제가 할 말은 엄청나게 많으나 시계는 그만하라고 합니다. 여기까지 합시다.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혼인잔치. 혼인잔치는 기쁘고 즐겁고 완전 모든 것이 충만한 잔치고 그 가운데 우리가 청함을 받았다면 우리는 뭐 해야 된다? 예복을 입고 택함 받은 백성이 되어야 한다. 우리 이번 일주일간도 여러분의 삶이 이 혼인잔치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혼인잔치는 배고프지 않습니다. 혼인잔치는 풍부합니다. 보세요. 포도주 없으니까 포도주 만들어줍니다. 그 정도로 혼인잔치는 모든 것이 풍성한 잔치 가운데 우리는 청함받은 일주일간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멍청해 가가지고 손발 묶여서 어두운 곳 쫓겨나지 마시고 예복을 준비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예복을 쫙 차려 입으시고 혼인잔치에 청함받은 사람들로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손님이 얼마나 귀한 존재들인지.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초청받은 혼인잔치에 초청받은 손님들로서 마음껏 마시십시오. 마음껏 드시고 필요한 거 종들을 불러 마음대로 시키십시오. 그 여러분들은 하지만 예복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이번 한 주간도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